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다시 새롭게 회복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사람의 인생에서 이 원리 원칙이라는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사람의 어, 겉모습만큼이나 사람 각자에게는 이 원리 원칙이 다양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그 원리 원칙을 사람마다 세워감으로써 개인이 스스로 윤리적이나 아니면 도덕적으로 그 모습을 찾아가는 것을 볼 수 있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 즉 성도는요, 더더욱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그런 몇 가지 원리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오직 주님만 바라보아야 될 그 한다는 내용을, 결론을 쉽게 어떻게 보면 도출해 낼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것은 우리 성도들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삶 자체가 이 땅에 살아갈 때 하늘의 나라, 즉 천국을 목표로 경주하는 그러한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성도는요, 이 땅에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끊임없이 경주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요, 미래의 어떤 곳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지금 여기서 누리는 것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삶을 누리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가 미래적인 것으로 오늘 본문을 이끄는 것은 단 한 가지 이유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이 땅에서의 삶은 끝나지 않는 경주를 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 어떻게 그렇게 살아가야 될까? 첫 번째는요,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은, 원리는 주님만 바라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 절 말씀 시... 아, 제가 본문을 잘못 보냈네요. 네, 제가 읽겠습니다. 십일 장 이 절입니다. 십일 장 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이것을요, 엔아이브이 성경으로 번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Let us fix our eyes on Jesus. 제가 영어를 잘 못하지만 그래서 그래도 여기서 우리가 한번 주목해야 될 단어가 있는데 바로 그것은 픽스라는 단어예요. Fix. Fix는 무엇을 뜻합니까? 어느 한 곳에 고착하고 그것을 어, 정착하고 고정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못 박는다라는 원래 의미에서 나오는 단어가 이 픽스라는 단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본문은 우리가 이렇게 어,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눈을 누구에게? 예수님께 못 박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못 박자.
약간 잔인하게 느껴지는 말이긴 하지만 아주 직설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우리가 동일하게 예수님만, 예수님께만 우리 마음과 관심을 쏟아야 될 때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 인생을 보통 경주, 특별히 마라톤 경주에 참 많이 비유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의 마지막 그 골인의 목표는 누가 될까요? 바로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매 주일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오기 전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한 주간의 삶 속에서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우리 하루하루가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말을 하는 그 동행하는 것이 목표고 전부라고 당당하게 여러분의 마음의 가슴 속에 아, 이야기하실 수 있으십니까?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 저도 마찬가지로 항상 우리 말씀을 볼 때에 그 말씀이 비춰주시는 빛, 조명 가운데 이것을 내 삶 가운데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를 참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러한 결론을 맺습니다. 주님께만 온전히 마음을 쏟으려면 반드시 내 자신의 내 삶 가운데 포기해야 될 것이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다는 거죠. 그것은 무엇일까요? 제 안에 있는 세상의 욕망과 죄와 이런 것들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기자는요, 우리가 벗어야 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은 두 가지라는 것이죠. 첫 번째는 무거운 것, 두 번째는 죄라는 것입니다. 무거운 것이 여러분 죄는 아니, 아, 아닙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그러나 경주하기는 부적절한 것이죠. 무엇이 있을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세상적인 생각들, 또한 내 마음 가운데 붙잡고 있는 여러 가지 근심들, 그런 것들이 내 마음을 무겁게 하고 내 육신을 무겁게 해서 우리가 인생의 마라톤, 신앙의 경주를 함에 있어서 이것들이 부적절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마라톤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라톤을 하는 선수 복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가벼운 차림으로 달리기를 합니다. 그렇죠? 그 운동화도 굉장히 중요해서 어, 좋고 아주 가볍고 잘 뛸 수 있는 그런 운동화를 신고 달립니다. 그런데 그 운동선수가 여러 가지 생각이 많아서 가다가 물병도 하나 차야 되고 시계도 봐야 되니까 시계도 차고, 그리고 어, 멋있게 보이려고 선글라스도 차고 여러 가지 것들을 다 하나하나 준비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엔 무거워서 잘 달릴 수가 없는 것처럼 분명 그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삶 가운데서 필요한 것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아까 생각했던 것들이. 그러나 결국에 그것들은 무엇입니까? 무거운 것들이라는 것이에요. 경주하기에는 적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그런 것들을 참으면 되는 것이에요. 마라톤에는요, 분명히 인내가 필요하고 또 달리기에 적합한 조건을 갖추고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책임지지 말아야 하는 세상의 책임과 의무들도 여기에 포함되는 것이죠. 너무 사회적인 일들로만 우리가 깊게 살아간다면 무엇을 잃어버리기 쉬울까요? 신앙생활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달릴 수는 있어요. 달릴 수는 있어요. 세상의 여러 가지 짐을 다 내가 지고 무거운 생각과 고민과 근심과 걱정을 다 가지고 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 하기에 어때요? 그것들이 더 힘들게 나를 만들어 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이런 것들을 다 버리고 필요한 것만을 가지고 달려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또한 여기서 죄는요, 우리를 얽매이게 한다라고 하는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아프리카에서 어느 한 부족이 원숭이를 잡는 비결에 대해서 예전에 읽은 적이 있어요. 입구가 좁은 병 속에 원숭이가 좋아하는 과일을 넣어요. 바나나나 사과나 이런 것들을 넣습니다. 그리고 원숭이들이 다니는 길목에다가 그것을 놓습니다. 그리고 병은, 병은 가지고 가지 못하도록 옆에 나무에다 끈으로 이렇게 단단하게 묶어 놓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원숭이가 지나가서 병 속에 과일을 보고 어떻게 할까요? 냅다 손을 넣겠죠. 그렇죠? 그 과일을 꺼내려고. 그때 어떻게 해요? 그러면 원주민들이 딱 손을 넣는 순간 나와서 막 소리를 지른답니다. 소리를 지르면 이 원숭이가 당황해서 어떻게 하냐면 막 주변을 막 도망가는 거예요. 근데 병은 나무에 묶여 있으니까 움직이지 못하고 자기 손은 어디 있어요? 병 속에 있고 과일을 갖고 도망가고 싶은데 이거를 주먹을 꽉 쥐고 있으니까 병이 나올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래서 끈이 닿는 곳에서 결국에 원숭이는 어떻게 해요? 멈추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 같으면 어떻게 합니까? 목숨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과일을 냅두고 손을 빼고 도망갈 수 있겠지만 원숭이는 어떻게 해요? 잘 모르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 과일을 갖고 도망가려고 하다가 결국에는 놓치고 어, 결국에는 잡힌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도 이와 같을 것입니다. 분명히 이것은 아닌 줄 알고 때로는 내 삶 가운데 가지고 있는 욕심이 너무 크고, 크기 때문에 그것을 포기하지 못하다가 때로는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이 진정으로 필요한 것인가를 잘 선택하고 그것을 따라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이렇게 예배, 기도회 가운데 오신 우리 성도님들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까?
우리가 봉사할 때 식당 봉사도 있고요, 찬양대도 있고요, 주차도 있고 여러 군데 많이 있지 않습니까? 다 중요합니다. 교회 이런 것 없으면 하나도 되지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을 이야기할 때 그것이 있다는 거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가장 전심전력으로 신경 쓰고 달려야 한다는 것이에요. 만약에 저에게 물어보신다면 저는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그것 가운데 하나가 바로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이라고, 잘 운영하는 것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전에 한 교육학자가 쓴 책을 보니까 사람들의 성격과 인생의 설계가 보통 열다섯 살 정도에서 어, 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열다섯 살이면 인생의 설계 가운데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고등부 학생들의, 근데 우리가 보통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꿈이냐 너의 비전이 뭐냐라고 물으면 이 친구들은 잘 모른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그 시절에 아이들이 생각하고 어린 나이에 꿈꾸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이 대부분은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어, 저도 그렇죠. 저희가 원래 처음부터 목사가 되려는 음, 꿈은 갖고 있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 제 원래 꿈은 교회 안에서 열심히 봉사하는 것이 꿈이었어요. 어, 그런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어, 그러한 꿈에 이루는 성도님은 되지 못했지만 또한 이렇게 하나님의 쓰시는 종이 되어서 목사가 되었다는 것도 놀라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매일 삶을 여러분들 가운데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성도에 대해서 한번 상상을 해봅니다. 그러한 우리 성도님이 다음 세대 우리 아이들과 또한 만나면 내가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렇게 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아이들에게 정말 주어지는 그 신앙의 유산을 온전히 물려주는 것, 그 선한 영향력을 바라볼 때 가슴이 두근거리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목표로, 여러분들이 목표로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 다음 세대에게도 그 신앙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비전을 공유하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십이 장에 우리가 위치를 잠깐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앞장인 히브리서 십일 장은 무슨 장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믿음장. 그렇죠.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주님만을. 예. 이 구역에, 구약에서 믿음의 사람들이 쭉 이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은요, 모든 것을 무엇으로 행했던 사람입니까? 바로 믿음으로 행했던 사람들이에요. 믿음으로 예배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전장 가운데 뛰어들고, 믿음으로 적을 이기기도 하고, 믿음으로 아들을 바치기도 하고, 믿음으로 고난과 핍박과 모든 환난을 다 인내하고 감내한 사람들의 이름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가진 믿음이 과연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은 천국의 소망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유일한 소망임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성도의 두 번째 사명은요, 이 비전을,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목표의 이 비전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를 읽는 우리가 어려움이 무엇이 있을까요? 환난, 핍박, 고통일까요? 맞습니다. 그런데 정작 중요한 것은 무엇이에요? 십일 장에 나왔던 그 구약의 선진들이 소유했던 믿음, 그 이름이, 그 이름이 나타내는 믿음을 그 소유했던 비전이 우리에게 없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우리의 비전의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지만 때로는 확신하지 못하는 삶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의 주체가 무엇입니까? 당신들이 믿는 예수가 누군지를 아느냐라고 질문을 할 때에 우리가 그 아는, 내가 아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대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쉬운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천사들 중 어느 누구에게도 다음과 같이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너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또 이렇게 말씀하시지도 않습니다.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면 그는 내 아들이 될 것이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그의 천사들 중 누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내가 너의 원수들을 굴복시킬 때까지 내 오른편에 앉아 있어라. 그러니까 히브리서 오늘 말씀에 읽었던 어떤 완전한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계셨던 그 비전, 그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에게 전염이 되었으면 그 여, 여, 전염된 이 하나님의 비전을 우리도 어떻게 합니까? 퍼뜨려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이 장 일 절 말씀 뒤에 보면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허다한 증인들이 누구입니까? 당시에 믿음으로 살았던 믿음의 조상들입니다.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일생을 누굴 위해서? 오직 예수, 주님 한 분만을 위해서 전심전력하여 살았던 위대한 믿음의 영웅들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그 다음은 누구입니까? 바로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마음에 품고요, 믿음으로 전심전력하는 우리가 되어질 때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그 꿈, 그 꿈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 먼저 하나님의 비전의 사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비전을 내가 먼저 받았다면 다음에게, 누군가에게 전해질 수 있는 용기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첫사랑을 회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사랑에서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추억의 회상 가운데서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그 하나님과 동일한 비전을 품고 꿈을 품고 부흥이라는 단어를 생각하며 나아가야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에게 할 수 있는 것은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할 수 있는 것은 꿈을 주고 또한 여러분을 사랑하는 것뿐입니다. 또한 우리 성도님들도 그러한 꿈을 누군가에게 품게 하고 또한 그들을 사랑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비전을 전할 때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사랑의 비전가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라라는 것입니다. 우리 따라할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라. 우리가 읽었던 오 절에서 이 십삼 절까지 내용은요, 징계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히브리서 전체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고난을 의미합니다. 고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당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유대 사회에서 추방되었어요. 내 가족으로부터 버림받는 일도 있었습니다. 또한 고통과 환난을 당하는 일들을, 그런 것들을 대해서 견디지 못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풀어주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 고난이 여러분들에게 닥친 그 고난이 우연히 일어나거나 의미 없이 생긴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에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요, 육 절에서 너희가 아들이기 때문에, 십 절에서 우리에게 유익을 주고 거룩에 참여하도록, 또한 십일 절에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고난을 받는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들이 잘못을 했어요. 딸이 잘못을 했어요. 자녀가 잘못을 했을 때 부모님들이 매로 훈육을 할 때 분노로 징계를 합니까? 내 감정이 휩싸여서 징계합니까? 아니잖아요. 어떻게 합니까? 아들이 잘 되게, 그 자녀가 잘 되게 올바른 길로 가게 하기 위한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꿈을 잃지 않고 실망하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왜냐? 사랑하는 아들을 절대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아버지의 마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다른 사람들은요, 못된 소년을 보고, 세상에서 범죄한 소년을 보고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욕하죠. 손가락질하죠. 비방하는 것으로 끝나요. 근데 진짜 아버지는 어떻게 해요? 그 아들을 끌어안고 울죠.
왜요? 이유는 한 가지요. 내 자식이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우린 그들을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사랑하고 그들을 안아줘야 됩니다. 물론 나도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아야 되는 존재이긴 하지만 나보다도 더 낮은 자리에 연약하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성도는요, 내가 알고 배우고 또한 그것으로 누군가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가르치고 쓰임받을 때 성도라고 생각합니다. 고난은요, 우리로 하여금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알려주는 그런 일깨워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목사가 제가 어리고 연약했을 때에 수많은 성도님들이 제가 방황하였을 때, 신학교 다녔을 때 저를 포기하셨다면 저는 이 자리에 설 수 없었을 것입니다. 저를 위해서 누군가는 끝까지 기도해 주시고 끝까지 격려를 해주시고 위로를 해주셨기 때문에 지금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통과 환난은요, 분명히 위기이죠. 그러나 그것은 또한 하나님께서 하시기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에 우리에게 멋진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환난과 고통을 통해 거룩함을 배울 수가 있어요. 나의 믿음을 키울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나는 무엇입니까? 고난을 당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징계를 받을 때 나는 무엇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 나는 사생자가 아니다. 나는 고아같이 버림받은 자가 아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하나님의 딸이구나. 그 사실을 확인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에 많은 교회가 위기이고 어렵다고 하고 무너진다고 하지만 오히려 그 순간이 우리에게 기회의 때인 줄 믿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수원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성도님에게 드린 말씀은요, 어떻게 보면 다 아시는 내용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히브리서 믿음장과 그 히브리서 말씀을 얼마나 많이 우리가 묵상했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말씀만이, 진정한 이 말씀만이 본질이 교회를 살리는 회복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알았습니다. 지금까지 알았어요. 말씀 많이 보고 다 듣고 알았습니다. 그러나 행하지 못했던 마음들이 있었다면 그것을 간과하지 마시고 이제 우리가 한 걸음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을 드리겠습니다. 배움도 열정도 노력도 그 가운데서 다시 시작하고 혹여나 넘어졌다고 할지라도 우리 앞에 계신 그 예수님, 저 골인 지점에 우리를 응원하고 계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우리를 다시 힘을 얻게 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결국에는 하늘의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